여러분 안녕하세요. 혜화살롱의 혜화입니다. 오늘은 8번째 에피소드를 준비했는데요. 자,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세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뻑적지근하게 딱 차렸는데 속옷 자국이 빡! 원피스의 옆구리가 빡! 제가 항상 방송 때 하는 얘기지만 쪽수가 많아질수록 좋은 거는 육쪽 마늘밖에 없다. 엉덩이 라인이 갈라지지 않고 예쁘게 라인이 만들어지는 것만으로도 훨씬 더 뒤태가 매끄럽고 예뻐질 수 있다는 거. 다들 매직 팬티라고 그러고 다들 노라인 팬티라고 그러고 다들 매끈 팬티라고 그러고 막 저마다의 이름들이 있는데 정작 받아서 입어보면 뭐야, 내 엉덩이만 이상한 거야? 내 엉덩이만 살이 많아? 내 엉덩이가 처진 거야? 왜 내 엉덩이만 자국이 나는 거 같지? 그걸 저도 겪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최대한 시행착오를 덜 겪을 수 있게, 헛된 돈을 쓰지 않으실 수 있도록 진짜 노라인, 진짜 매끈한, 진짜 굴욕 없는 그런 팬티는 어떻게 고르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 오늘의 이야기를 준비해 봤습니다. 19금 아니에요? 아니라는 거. 저는 속옷 방송을 많이 하다 보니까 속옷의 샘플들도 굉장히 많고 많은 종류의 속옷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 종류의 속옷들을 다 꺼내서 여러분들께 이런 속옷은 실패할 수 있습니다. 혹은 이런 속옷은 매끈하게 입을 수 있습니다. 이런 이야기들을 현실적으로 여러분 나눠보기로 해요. 여러분들이 속옷을 고르실 때 그 어떤 것보다 가장 먼저 하셔야 되는 첫 번째 노하우는 여러분의 원래 속옷 사이즈보다 살짝 여유 있게 속옷을 입어라 입니다. 여러분 엉덩이도 마찬가지고요. 허리 옆구리살도 마찬가지고 결국은 살이에요. 결국은 살이라는 얘기는 조금이라도 작은 팬티나 작은 패턴 안에 몸을 우겨넣게 되면 당연히 울퉁불퉁하게 튀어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게 내 사이즈를 정확하게 알고 내 사이즈보다 살짝 여유 있는 사이즈를 고른다. 흘러내릴 정도 말고요. 살짝 여유 있는 사이즈를 고르면 매끈한 라인으로 굴욕 없이 입어볼 수 있다. 이걸 먼저 기억하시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두 번째, 팬티를 고를 때는 당연히 봉제선이라든지 밴드라든지 이런 마감들이 최소화되어 있는 걸 고르시는 게 좋기는 해요. 과거에 되게 일반적인 팬티인데요. 여러분들이 흔히 많이 보시는 허리 부분에는 이렇게 밴드 고무줄이 안쪽에 처리가 되어 있어서 이게 피부에 닿으면 당연히 여러분 파고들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엉덩이 부분을 보시면 이렇게 소폭 레이스라든지 이런 것들로 덧대어서 처리가 되어 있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러면 레이스와 원단을 잇는 요 부분에 이렇게 우둘투둘한 봉제선이 남을 수밖에 없고, 여기에 특히 신축성을 위해서 안쪽에 이렇게 밴드 같은 걸 넣게 되면 여기가 더 울퉁 튀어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밴드의 힘 때문에 엉덩이가 한 번 더 두 쪽이 나고 그 위에 울퉁불퉁한 라인까지 더해지면서 누가 봐도 어떤 디자인에 어떤 사이즈의 속옷을 입었는지가 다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디자인들은 편안하게 집에서 입으시거나 두툼하고 여유 있는 옷을 입으실 때는 너무 좋죠. 그렇지만 내가 여름에 좀 타이트하고 슬림하고 얇은 소재의 옷을 입는다라고 할 때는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세 번째, 최근에 속옷에 노라인이다 라고 하면 여러분들 어떤 걸 보시냐면 햄라인을 굉장히 많이 보세요. 햄라인 부분 아래쪽에요, 팬티가 쉽게 말리지 않도록 여기에는 스판 직조를 조금 더 짱짱하게 합니다. 직조를 좀 더 촘촘하게 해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의 힘과 여기 힘이 달라요. 그래서 일반 원단처럼 후들후들하게 떨어지는 게 아니라 이 부분은 이렇게 밴드처럼, 밴드가 들어가 있지는 않지만 마치 스판 밴드처럼 탄탄하기 때문에 이 부분이 어쩔 수 없이 엉덩이의 자국을 간혹 남기기도 합니다. 특히 엉덩이가 살짝 처져 계시거나 엉덩이 살이 많으신 경우에는 그걸 느끼시는 경우들이 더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햄라인의 팬티도 100% 노라인이나 100% 매끈 라인은 아니구나 라는 걸 여러분들이 느끼셨을 거예요. 자, 네 번째, 여러분들이 요런 팬티도 많이 보셨을 거예요. 시스루한 팬티인데 뒤에 엉덩이 전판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파워넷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그리고 끝쪽이 굉장히 초박형이기 때문에 이건 정말 입으면은 티가 안 나겠는데? 라고 하시는, 다 보이지요? 요런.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러분, 자국은 겉에 만져지는 울퉁불퉁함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얘도 마찬가지로 어떤 부분이 있냐면 요쪽에 팬티 끝이 말려 올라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아래쪽 직조를 조금 더 힘을 세게 하기 때문에 요것도 마찬가지로 엉덩이 아래쪽이 약간 처지신 분들은 엉밑살이라고 하죠. 엉밑살 부분이 두 쪽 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요런 속옷도 여름에 시원하게 섹시하게 그리고 매끈하게 입을 수는 있지만 완벽하게 노라인을 만들기에는 조금 부족하다는 거. 아마 요 정도 속옷 사보신 분들은 배신감을 좀 느끼신 분들도 꽤 많으실 거예요. 저도 그랬거든요. 자, 다섯 번째로 제가 주변 지인들한테 제일 많이 추천했던 방법이긴 해요. 근데 과거형이죠. 추천했었던 방법 중에 하나는 뭐였냐면 올 레이스 팬티를 입는 게 훨씬 더 노라인일 확률이 높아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All 레이스로 되어 있는 경우에는 여러분 아래쪽에 보면 이렇게 scallop이라고 해서 끝라인을 굉장히 이렇게 예쁘게 마무리를 하죠. 즉 직선이 아니라 보통 레이스의 끝단을 이렇게 곡선으로 마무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다 보면 엉덩이 살이 받는 압력이 직선으로 꽉 눌리는 게 아니라 부드럽게 물결치면서 떨어지기 때문에 라인이 오히려 티가 덜 나는 경우가 많고요. 또 하나는 또 풀 레이스로 되어 있는 속옷 같은 경우에는 좀 여유감 있게 사이즈가 나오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지나치게 파고들지 않으면서 엉덩이에 부드럽게 얹어지는 형태들이 많습니다. 오히려 풀 레이스의 속옷들이 더 티가 덜 나는 경우가 있는데, 반대로 레이스여도 피하셔야 되는 종류가 있는데, 이를테면 이렇게 레이스가 이렇게 오돌도돌하게 입체감이 있는 레이스들 있죠. 요런 레이스 같은 경우에는 엉덩이가 눌리지는 않을지 몰라도 겉옷에 오돌토돌한 태가 나요. 얇은 팬츠를 입거나 하시면 이런 것도 티가 나기 때문에 레이스 중에서도 만져봤을 때 굉장히 초박형인 레이스를 고른다. 혹은 지금 보시는 이런 레이스, 파워넷 자체를 짜내는데 거기다 레이스처럼 문양만 넣었을 뿐이지 만져보면 레이스의 오돌토돌함은 거의 없는 요런 걸 가지고 요렇게 입으시게 되면 거의 노라인에 가까워집니다. 근데 레이스도 잘 고르셔야 된다는 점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노라인 팬티라고 해서 요즘 시중에서 진짜 많이 만나고 있는 팬티들 중에 하나가 요런 팬티요. 매직 팬티, 노라인 팬티, 안 입은 줄 팬티 막 이러면서 광고하면서 나오는 팬티들인데, 진짜 보면 레이스도 없고 봉제선도 거의 없고 고무밴드도 없고 오로지 원단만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거 진짜 입으면 노라인 같아 라고 생각하시는데, 여기서 비교해 보셔야 될 게 뭐냐면 fusing으로 되어 있느냐 아니냐예요. Fusing이 뭐냐면요, 여러분 고무밴드가 빠진 자리에 흘러내리지 않도록 좀 힘을 줄 수 있게, 그리고 원단 끝 마감을 하기 위해서 원단을 말아 접어서 고주파로 눌러서 이렇게 만들거나 혹은 안쪽에 글루테이프로 이렇게 고정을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여러분 겉으로 봤을 때는 매끄러운 게 맞아요. 울퉁불퉁한 게 없이 아주 매끄럽죠. 근데 이 퓨징 공법의 팬티들의 함정이 뭐냐면 퓨징이 들어가 있는 요 자리들이 굉장히 탄탄해요. 힘이 굉장히 좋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퓨징 팬티를 입으면요, 여러분 사이즈가 조금이라도 작은 걸 입게 되시면은 그냥 뭐 와락하고 엉덩이가 그냥 딱 두 쪽이 나고요. 사이즈가 좀 맞고 여유 있는 걸 입으신다고 해도 엉덩이 부분의 원단이 한 겹이 아니라 한 겹이 됐다가 두 겹으로 이렇게 늘어나면서 이 부분이 얇은 팬츠 위에 티가 납니다. 그래서 겉보기에는 이것 때문에 노라인이다 하고 사셨는데 직접 입어보니까 생각보다 아니네 라고 하시는 경우가 가장 많은 게 이런 퓨징 팬티예요.
그렇다면은 어떤 팬티를 혜화 씨는 추천을 해요? 라고 하신다면 저는 요런 날 커팅 팬티를 진정한 노라인이라고 추천을 해드려요. 날 커팅 팬티가 뭐예요? 여러분 아까 보신 것처럼 얘도 마찬가지로 앞뒤에 고무밴드도 없고 레이스도 없고 봉제선도 없죠. 근데 이 끝단을 처리하는 방식을 보면요, 말아서 접어서 압착하지 않고 원단 한 겹을 그냥 날 커팅한 걸로 그냥 끝내요. 그리고 굉장히 후들후들해요. 요런 라인에 팬티를 입으시잖아요. 이거는 진짜 웬만한 분들 아니면 거의 백발백중 노라인을 만드실 수 있어요. 근데 허리 라인까지 완전히 날 커팅이 되어 있는 요런 스타일을 고르시게 되면, 요건 이제 제가 집에 있는 샘플 중에는 요 티팬티밖에 없어서 요거를 보여드리는데 실제로는 저는 티팬티를 선호하지는 않습니다. 추천해드리지는 않아요. 불편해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근데 뭘 보여드리고 싶었냐면 허리 부분까지도 어떠한 접음이나 봉제가 없이 날 커팅. 그리고 여기 임파선 부분과 엉덩이 부분까지도 전부 다 이렇게 날 커팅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거는 진짜 이런 걸 입고 겉에 팬츠나 스커트를 입으시면 속옷 자국을 잡으려고 손으로 이렇게 이렇게 해도 잘 안 잡힐 정도로 굉장히 매끈합니다. 단 여러분들이 느낄 수 있는 불편함 중에 하나는 <laughs> 엉덩이나 골반이나 허리를 꽉 이렇게 조여서 잡아주는 스타일은 아니기 때문에 굉장히 편하고 노라인이고 매끈하긴 하지만 여러분들이 겉옷만 벗고 싶었는데 의도치 않게 속옷이 함께 내려가는 <laughs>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냥 평소에도 걸어다니거나 움직이거나 행동하는데 흘러내리거나 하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결론적으로 추천해드리는 7번째 팬티는 날 커팅이 되어 있는 초박형의 팬티를 골라라. 나를 옥죄이지 않고 불편하게 하지 않는데 라인까지 지워줘야지 저는 그게 100점짜리 팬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오늘 여름을 준비하는 자세로 이제 나도 매끈한 라인을 입을 수 있다. 저 연예인들 화보 보면 저 여자들이 입은 옷을 보면 속옷을 안 입었나 싶은 게 있죠. 팬티를 안 입었나? 어떻게 저렇게 라인이 매끄럽지? 할 때 날커팅의 팬티를 선택하시는 경우가 많다는 거 다시 한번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울퉁불퉁하게 잘못 나온 속옷 자국 하나가 머리부터 발끝까지 풀 세팅을 다 하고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그 모든 걸 와장창 그 무드를 깨버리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속옷부터 일단 라인을 매끄럽게, 그래서 속옷을 괜히 파운데이션이라고 하는 게 아니거든요. 몸 라인의 기초를 먼저 만들어 주시고 그 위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봄, 여름에 살랑살랑 야들야들 예쁘고 하늘하늘한 옷들을 걸쳐주시면 훨씬 더 아름답게 옷을 소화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패션의 시작이 뭐 얼굴이다 몸매다 얘기하지만 패션을 완성하는 건 그 안에 입는 속옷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저만의 매끈하게 보일 수 있는 속옷 핫 개론을 짧게 좀 펼쳐봤습니다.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는 컨텐츠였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저는 다음 에피소드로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 안녕!